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구약성경 육백삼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십삼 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그의 하나님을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사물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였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그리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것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 길고, 아니, 뭘 읽었지? <laughs> 갑자기 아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뭘 읽었지? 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제가 간단하게 예, 말씀을 전할 테니까 들으시고 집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시면 아, 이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옛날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돌판 두 개를 새겨주셨습니다. 그게 십계명이죠. 자, 그 십계명을 보관하기 위해서 박스를 만들었어요. 우리 말하면 궤, 궤짝 있죠. 궤. 궤를 만들어서 그 십계명 돌판 두 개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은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그 궤를 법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십계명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언약이기 때문에 이 법궤를 또 다른 말로 언약궤 이렇게 불렀습니다. 돈을 넣으면, 돈을 많이 넣으면 돈궤가 되겠죠, 그죠? 옷을 많이 넣으면 옷궤가 되겠고, 뭐 보물을 많이 넣어놓으면 보물상자가 되겠죠. 자, 이 법궤는 십계명을 넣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언약을 넣은 법궤, 언약궤 이렇게 불렀다라는 것 우리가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법궤 안에는 십계명 돌판 두 개만 넣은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것을 넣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셨잖아요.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만나를 담는 항아리도 법궤 안에다 넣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권위를 인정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방법이 제사장을 통해서 통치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모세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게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 너만 어, 너만 하나님 믿냐? 나도 하나님 믿는다. 너만 지도자냐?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건 아니야, 제사장을 통해서 하는 거야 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모세가 든 지팡이에 싹이 나는 것, 그런 것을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법궤 안에다가 넣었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곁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이 언약궤, 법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를 <clears throat> 옛날에 엘리 제사장이라는 두 아들이 블레셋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성경에 보니까 주된 원인은 전쟁을 잘 못해서 빼앗긴 게 아니라 그 엘리의 두 제사장이 정말 신실해야 되는데 불량한 자라. 불량한 자. 백성들이 가져온 어, 재물 중에 좋은 거는 지 주머니에 챙기고, 그리고 그 봉사하는 여자 꼬마아이들 건드리고 제사장이 이런 짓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불량한 놈들 때문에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겨 버렸습니다. 즉 하나님이 떠나셨다라는 것. 법궤가 있으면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증명하는데 법궤를 빼앗겼으니까 하나님도 나도 너희들 떠나겠다 해서 떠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 법궤를 빼앗아간 블레셋에 자꾸 재앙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막 재앙이 닥치고 하니까 블레셋 사람들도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요. 그때 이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있는 기럇 여아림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에 어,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집에서 이제 이 법궤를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집 두 아들도 우사, 아히야 이런 아들들이 보관을 했어요. 잘 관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 왕 전쟁터에서 죽고 그의 아들 뭐 하다가 암살당하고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왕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법궤를 데려와야 돼. 그거 찾아와야 되겠다. 다윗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을 짓고 그 성막 휘장 뒤에다가 모세가 했던 대로 법궤를 거기다가 모셔야 되겠다 싶어서 법궤를 가지고 다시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었던 이유는 첫째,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에게 묻고 해야 되겠다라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중심으로 나는 정치하겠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법궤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감히 내 마음대로 정치를 하겠어요. 무서워서라도 못하지. 그래서 다윗은 법궤를 하나님 묻고 하나님 중심으로 정치를 하기 위해서 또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되기를 바래서 법궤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사실 다윗 이전에 사울 시대에도 법궤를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었어요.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우리나라 안에 있는데 가져오면 돼. 근데 사울은 어떤 마음이 있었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에게 뜻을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그 생각이 자리 잡다 보니까 법궤를 가져올 기회가 많았는데도 생각도 안 하고 안 가져온 거예요. 근데 다윗이 왕이 되면서 당장 가져와야 되겠다. 그래서 법궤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정말 신이 났어요. 얼마나 신이 났는지 모릅니다. 아, 이제 법궤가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었다 하면서 너무너무 신이 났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다윗이 너무 좋아서 백성들하고 이제 축제를 벌입니다. 이제 우리가 잃어버렸던, 잊고 있었던 여호와의 언약이 담긴 법궤를 우리가 모셔오게 됐다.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된다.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친다. 이걸 기대하면서 백성들과 어, 뛰놀고 노래하고 수금, 비파, 소고, 제금, 나팔 온갖 악기들로 연주를, 연주를 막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까지는 정말 신나서 잘했는데 잘 몰랐던 게 하나 있었어요. 모르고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법궤를 옮길 때는 반드시 거룩한 제사장들이 메고 옮겨야 된다라는 것을 몰랐어요. 여러분, 모세와 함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백성들이 요단, 요단을 건널 때 그 법궤를 누가 맸습니까? 제사장들이 맸어요. 뭐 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힘 있는 사람들한테 시키면 되는데, 장정들한테 시키면 되는데 굳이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시켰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법궤를 메고 물 가운데로 들어가죠. 물이 쫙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듯이. 거기서 이 법궤는 반드시 제사장이 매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이것을 몰랐어요. 모르니까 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아비나답의 아들들이 두 명이 수레에다가 소를 달고 수레에다가 법궤를 옮, 싣고 이제 옮기려고 한 거예요. 모르고 한 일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신호를 보냈어요. 타작마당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소가 날뛰는 거예요. 와! 하면서 막 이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제사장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사인을 보냈는데 다윗이 그걸 몰랐던 거예요. 모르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자 그 수레를 몰던 그 집 아들 중에 우사라는 아들이 흔들리는 법궤를 탁 잡았습니다. 떨어지지 말라고 탁 잡았는데, 야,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법궤에 손을 댄 그 우사라는 아들을 치셨어요. 징벌하셨어요. 그 아들이 그, 그 자리에서 어떻게 했는지 제 표현을 못하겠는데 성경에 보니까 아주 간단하게 그냥 쓰러져 죽었다라고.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지금 연주하면 얼마나 즐거운 분위기인지 모릅니다. 그 분위기에 우사라는 사람이 쓰러져서 죽는 거예요. 분위기는 갑자기 얼음, 얼음으로 탁 변해요. 아, 그 순간 다윗도 영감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모르고 했구나. 우사라는 사람이 나 때문에 죽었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얼마나 다윗이 슬퍼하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슬퍼했는지 모릅니다. 이 일로 다윗은 법궤를 다윗의 장막으로 옮기는 일을 중단했어요. 도저히 무서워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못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감히 그 법궤 만지다가 우사가 죽었는데 누가 그 가까이 가겠습니까? 아무도 못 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 그 법궤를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블레셋 출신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름은 오벳 에돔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블레셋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그 타작마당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겠죠. 그분이 자기 집에다가 이 법궤를 모시고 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삼 개월 동안 정말 철저하게 회개를 합니다. 내가 몰랐다. 몰라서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래서 다시 율법을 열심히 공부하고 회개를 철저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법궤는 반드시 제사장들로 하여금 메고 와야 된다라는 것을 다윗이 깨닫고 이제 다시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다시 사람들을 동원해서 법궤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사장들에게 매게 해서 법궤를 안전하게 이제 자기 성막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옮겨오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한 번 더 봐야 될 것은, 자, 오베데돔의 집에서 어떤 일이 났느냐. 석 달 동안 오베데돔 이방인인데 이 사람이 법궤를 관리하고 보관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 집에 엄청난 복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아비나답의 집은요, 그의 선대에서부터 칠십 년 동안 법궤를 관리하고 있었어요. 무려 칠십 년 동안 관리를 했는데 그 집의 결말은 뭐예요? 우사라는 아들이 죽는 걸로 끝이 났습니다. 근데 꼴랑 세 달 보관한 이 이방인 오베데돔의 집에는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오베데돔의 집에서는 칠십 년 동안 그렇게 관리하면서도 이분들은 막 그냥 물건 취급한 것 같아. 그러니까 들고 나올 때도 막 그래 흔들릴까 붙잡고 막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이상하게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더라고. 근데 교회를 석 달 다녔는데도요, 이야, 놀라운 하나님 은혜가 확 쏟아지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아, 이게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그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석 달만 경외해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시고, 칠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으면요, 그 말짱 도루묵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법궤를 옮길 때 반드시 누가 옮겨야 된다? 제사장이 옮겨야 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바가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노래도 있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머시기 머시기로도 못 가요. 오직 뭐로 간다? 믿음으로 간다. 그 믿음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그 다음 진리요, 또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에게? 아버지께로 올 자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오늘 이 법궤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옮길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다라고 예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고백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밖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은 세상에도 이 사실을 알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알려주셔가지고 사람들 들으면은 뭐 내 주먹을 믿으라 그러지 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한 번으로는 잘 이해를 못해요. 그죠? 삶을 통해서 자꾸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래가 세월이 지나면서 지나면서 정말 몰랐던 내 가족이, 내 자녀가, 내 이웃이 나처럼 오직 예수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베데돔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경외할 때 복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워서 지금부터라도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간단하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